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이 양도세 중과를 1년간 유예를 해줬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실제로 이 양도세 중과를 유예를 하니까 매물이 늘었어요.
네. 어, 네.
매물이 늘어서 서울 매물이 6만 건이 돌파했다고 이런 기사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네.
좀 들여다보는데 매물은 많지만 실제로 거래는 많이 되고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이게 양도세 유예를 해주는 거는 이 거래가 좀 활발하게 되게끔 하고자 했던 건데, 실제로 매물 수는 많지만 거래는 잘 되고 있지 않다.
네. 그렇죠. 네. 네네.
맞지 않거든요. 네, 또 짚고 가야 되거든요, 저희는.
<laughs> 그렇죠.
네, 그쵸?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제 전에도 양도세 중과를 풀어줬을 때 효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이걸로 막 거래가 많이 일어나면서 하락 효과를 내고 이런 거 거의 효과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벌어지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런 일들이 지금.
<laughs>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얘기했을 때 막 그렇게 와닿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현실로 그게 벌어지니까. 그럼 왜 그런지 명확히 한번 따져보면, 첫 번째는 매도자들이 매물은 늘었는데 이 매물이 가격을 떨어뜨리지는 않고 있다. 그러니까 내놓은 매물을 비싸게 내놓는다는 거예요.
내놓은 매물 가격이. 네.
매물을 떨어뜨리고 막 서로 먼저 팔려고 경쟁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을 싸게 내놓지 않았다.
네.
네. 근데 싸게 내놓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이게 지금 풀어준 게 아니잖아요.
네. 네.
1년간 유예란 말이죠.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안 팔면 이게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게 손해란 말이죠.
네. 네. 왜 손해예요?
1년 후에 되면은 양도세가 중과가 되니까요.
네. 아, 다시 묶이는 거죠. 네, 예.
그쵸. 네네. 그러니까 약간 지금 팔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싸게 좀 팔아서 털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높은 가격을 유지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매도자들은 1년 뒤에 다시 묶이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죠? <laughs> 왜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laughs> 두려워하지 않는 게, 네, 그렇죠.
이 중과가 엄청 세잖아요. 이게 중과율이. 네.
중과율이 센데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매도자가 되지 않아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네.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정책에 대한 신뢰성이에요.
정책에 대한 신뢰성.
네.
네.
그러니까 그게 1년 뒤에 묶이잖아요. 그럼 조금 더 버티고 있으면 다시 풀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매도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양도세 중과는 언젠간 풀어진다. 정책자들의 이 정책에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 계속 묶었다 풀었다 묶었다 풀었다 이걸 반복해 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다주택자들은 야, 풀어줘. 그럼 내가 여기서 굳이 풀어줬을 때 싸게 팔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유예라는 게 1년 뒤에 끝나는 게 아니라 1년이 지나면 이게 폐지될 거다.
네.
시간이 지나면 폐지될 거라는 게 있다는.
그렇죠. 나중에 언젠가는 예, 뭐 2년 유예가 나오든 아니면 아예 풀어져서 나오든, 그러니까 이게 반복돼서 또 나올 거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하면서 두렵지 않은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기회를 줬을 때 팔아라. 그러니까 이게 정부가 야, 영원히 안 풀어줄 거야 이렇게 얘기했으면 조금 더 이제 겁을 먹으면서 적극적으로 팔겠죠.
음, 음. 네.
근데 영원히 안 풀어줄 거라는 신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자들은 지금 기회가 있을 때 아, 그래 팔아볼게 대신 비싸게 사.
음.
비싸게 팔고 싶어. 이거죠.
근데 이 정책이 신뢰가 없다는 게 이게 정권이 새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의 이런 정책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다는 건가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원래 그 윤석열 정부는 규제를 다 풀어주겠다라고 했잖아요.
음,
다 풀어주겠다라고 해놓고 이제 시장의 움직임이 좀 요상하니까 1년만 풀어준 거잖아요.
네.
그럼 이걸 마침 다시 잠궜어. 그리고 만약에 계속 유지를 하면은 또 막 요구하면 풀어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라도 안 되면 또 다음 정권 때 풀어달라고 하면 풀어주겠지. 예, 선거가 있잖아요. 예.
음,
<laughs> 지금 그러니까 이게 선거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요구하는 걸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이 정치인들의 행태가 일단은 문제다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정책에 대한 신뢰성이 진짜 1도 없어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 가격이 결코 싸진 않은 거다.
그러니까 싸게 내놓으려고 하지 않는 거죠. 기회가 이게 단 한 번뿐이다.
음, 음.
이게 끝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팔려고 노력하겠죠.
네.
그러면 살 사람이 없거나 이러면은 더 싸게 내놔야죠. 근데 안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두렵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럼 매도자 측면은 이런 정책에 대한 신뢰성이 없기 때문에 낮은 가격에 나오지 않는다.
네. 네.
이렇게 살펴보면 되고, 그럼 매수자 측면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것도 지적하는데 사람들이 정책자도 그렇고 다른 전문가들도 그렇고 전제를 잘못 깔아놓는 게 매수자들은 항상 살 거다.
준비되어 있죠.
예, 이렇게 이제 전제를 깔아놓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살 사람은 지금 굉장히 많으니까 팔기만 하면 딱 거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지금 실제 현장에서는 매수자들이 적극적으로 사는 모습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사는 거죠. 파는 사람은 네가 쫓아와라. 이렇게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매수자들은 야, 급매물을 내놔야지 왜 안 내놔.
너가 내려와야지.
<laughs> 이렇게 지금 서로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
네. 음.
그러니까 거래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도세 중과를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사실 큰 효과가 없다.
실제로 거래는 안 되고 좀 매물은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요.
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팽팽하게 가는 거죠, 그냥.
이렇게 쭉.
네.
<laughs>
그리고 이제 1년 지나면 다시 잠기겠죠.
너무 효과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럼 정말?
네. 그렇죠. 예. 큰 효과가 없습니다.
어,
이 매물들이 좀 많아지는 걸로 인해서 뭔가 다주택자든 아니든 지금 당장 뭔가 팔아야 될 사람, 사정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매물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조금 가격을 낮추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럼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거래가 간간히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전체적인 가격을 하락세로 떨어뜨릴 정도로의 거래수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렇게 나타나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추세를 바꾸는 거는 이 시장 안에서 나타나는 건 어려운 거예요.
외부적인 뭔가 충격이 있거나 요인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죠?
시장이 이제 하락으로 넘어가는 상황은 바로 옆에 시장, 분양시장에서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자들은 지금 이제 사는 적극성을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떨어뜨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거래들이 많이 안 일어나고 있고, 지금 이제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를 좀 현실화 시키겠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공급도 조금 분양도 뭐 원자재 가격 상승 때문에 마진이 줄어든 건설사들이 지금 분양을 안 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정부에서 분양가를 좀 현실화 시켜주면 이제 마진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 건설사들이 이제 분양을 막 시작할 겁니다.
네.
그럼 이렇게 분양이 좀 늘어나고 분양가가 높아진 상황에서 매수자들은 안 사고 이러면 이제 미분양이 생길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부 시장만 보면 하락 요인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으로 봤을 땐 매도자, 매수자 모두 힘 겨루기를 하고 있어서 뭔가 뚜렷한 변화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외부 충격으로 나오는 게 분양시장에서 어떻게 반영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틀어질 것이다.
그렇죠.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솔직히 보면은 잘 모르겠거든요. 사람들은 매물은 많아졌는데 가격은 비싸.
네.
그래서 또 거래는 안 돼. 그럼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헤맬 것 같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심리가 중요하다라고 항상 얘기하는 건 뭐냐면 다 개인의 심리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근데 신기하게 돈에 관련된 시장 참여자의 심리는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 가진 사람들의 심리는 거의 다 똑같아요. <laughs> 각 개인의 생각이 아니고 다 똑같습니다. 비싸게 팔고자 해요.
그렇죠.
비싸게 팔고 내가 손해 안 보고 이렇게 지금 하려고 하는데 매수자들은 또 비슷하게 좀 급매물 나오면 사겠는데 지금 니네들이 파는 가격으로는 안 사고 싶어. 이렇게 이제 지금 힘겨루게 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알고 있어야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를 예측을 하는데 지금 어떤 사람들은 이 매수자들이 적극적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전제를 깔아놓고 그러면은 야, 매물이 나오면 이제 거래가 많이 되면서 뭐 하락 안정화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그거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를 잘 모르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참 알다가도 모를 부동산 시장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시간에 이 양도세 중과에 유예가 되면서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진짜 반응이 되고 있는지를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이렇다 할 뭔가 뚜렷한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계속 팽팽한 힘 겨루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네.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네.
알죠. 왜 모릅니까? <laughs> 네.
알아도 딱 내 앞까지 들이닥치지 않으면 모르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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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꾸 저한테 딴지를 거는 것 같습니다.
뭐가요? <laughs> 딴지를 거는 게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 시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